안녕하세요. 경쟁력개발연구소 대표 이정희입니다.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이라는 게 뭘까요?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 그다음에 나 자신이 생각하는 성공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저는 되게 단순하게 정의 내리고자 하는데요. 그게 여러분들의 정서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러한 개념 또는 이러한 정의가 자기 자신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의 성공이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싶거든요. 미국의 어느 연구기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삼 퍼센트는 되게 크게 성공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는 여유 있는 생활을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는 그냥 평범한 중산층, 이십칠 퍼센트는 남의 지원이나 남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통계를 조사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들의 삶의 수준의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태어났을 때의 환경, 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뭐 육체적인 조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정확하게 왜 그럴까요? 어, 삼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 아주 이렇게 삼 퍼센트의 크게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 이런 사람들은 꿈과 삶의 목표를 되게 명확하게 갖고 그 목표를 구체적으로 종이에 쓰고 행동을 했다라고, 어, 조사한 바에 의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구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굉장히 급급해서 미래의 꿈이나 어, 미래의 목표를 가지는 것은 좀 사치스러운 또는 현실적이지 않은 뭐 이렇게 간주해버리고 그냥 지나치는, 어, 경우들이 되게 많았다라는 거예요. 사실 저 자신도 매일같이 저희 꿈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매일같이 보는데, 어, 저 자신에게 꿈이 설정되어 있다라는 거 하는 것이, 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그것이 없으면 제가 하루하루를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즐거운 일 또는 흥미로운 일 또는 지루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뺏기겠죠. 그래서 오락을 하거나 뭐 아니면 뭐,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어, 이런 꿈이 있다는 거는 자기에게 자극을 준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거의 매일같이 새로운 일들을 만들거나 새로운 일들을 찾거나 뭔가를 계속해서 개척해 나가려고 하거든요. 어, 성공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자신이 설계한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표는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 조건은, 어, 이렇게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한이 설정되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행동 계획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평가 체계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목표가 글로 쓰여져 있어야 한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되도록이면 굉장히 음, big dream, 그 다음 big think 또는 big act의 방향이면 좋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어, 능력의 차이는 없는데요. 결과가 다른 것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신념을 가지고 얼마나 꾸준히 노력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끈기 있게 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실천해 나가면 성공이 되게 가까이 옆에, 그리고 굉장히 자주 나에게 다가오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의 이제 액션 플랜을 제시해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뭐냐면, 성공 암시문을 가슴에 품고 다녀라 라고 얘기하고 수시로 그거를 꺼내서 읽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그것이 달성된 모습에 대한 부분들을 그림에 이제 잘 그려 넣는 거죠. 음, 항상 수첩에 넣고 다니면서 가능한 한 많이 꺼내서 암시문을 읽고 그림을 그리거나 그림을 보면서 자기 자신이 다 이미 이루었다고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어, 거기까지 가는 이유는 그 한계를 자기가 정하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그 한계를 거기까지 정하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더 빨리 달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빨리 달리기 위한 노력을 할까요? 나는 더 많이 벌 수 있어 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이 벌려고 노력을 할까요? 그러니까 생각부터 바꿔야 되는 거죠. 생각의 capability, 생각의 어떤 폭, 생각의 규모, 생각의 크기 자체를 변화시켜야만, 그래야만 내 노력이나 또는 나의 어떤 에너지나 또는 실제로 내가 그것을 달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그게 이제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 우리가, 어, 자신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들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어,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나의 목표, 그 다음에 나의 성공에 대해서, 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 성공을 향해서 화이팅입니다.